안녕하세요. 마케팅 노션입니다. 위기의 반대말은 뭐죠? 기회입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고 위기를 잘 활용해서 대박난 곳이 있습니다. 때는 2017년 가을 가뭄과 폭우, 갑자기 내린 우박으로 인해서 경북 안동시 사과 농가에 아주 큰 피해가 생겼습니다. 대부분의 사과가 떨어져서 깨지고 상처가 나 수확에 큰 어려움이 생겨 남아있는 사과가 얼마 없었고 매출이 급락하는 위기에 처했습니다. 여기서 안동시는 이 평범한 사과 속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는 브랜딩을 합니다. 브랜딩이란 소비자들이 해당 상품에 대해 느끼는 긍정적인 감정을 구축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 하면 감성이 떠오르고 러시아 하면 친환경이 떠오르는 것은 그 기업이 브랜딩을 그렇게 했기 때문인데요. 이 브랜딩의 파워는 사람들에게 같은 물이라도 아이시스를 고르게 되고 같은 바나나 우유라도 빙그레를 먹으며 같은 초코파이를 고르더라도 오리온을 고르게 되는 것입니다. 단순히 제품만을 판매하는 것이 아닌 브랜드가 가진 가치, 이념, 철학을 제공하기 때문에 브랜딩이 잘 된다면 그 효과는 무시할 수가 없게 되는데요. 여기서 안동시는 그저 이 평범한 사과 속에 합격이라는 브랜딩을 하게 됩니다. 가뭄, 폭우, 우박, 삼중고를 견디는 특별한 사과. 이 사과를 먹으면 당신도 치열한 경쟁에서 승리를 쟁취할 수 있습니다. 험난한 환경을 이겨낸 사과인 만큼 합격 행운이 따른다는 스토리를 만들어 그 이상의 값어치를 느끼게 만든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10월 매출 2억 4천만 원, 11월 매출 2억 9,600만 원으로 평균적으로 11월 매출이 10월 매출보다 떨어진 데 반해서 11월 매출이 오히려 상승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브랜딩으로 같은 사과를 다른 시각에서 바라보아 좋은 성과를 거두었는데요. 이 방법은 우리 같은 사람에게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좋은 사람을 먼저 바라본다면 그 에너지는 타인에게 전해져 당신을 좋은 사람으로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실패하고 쓰러져도 충분히 좋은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으니 낙담하고 포기하지 말고 여러분들을 먼저 사랑하시길 바랍니다.